뉴욕 증시, 국채금리 급등에도 강세, 나스닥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 마감. 뉴욕 증시가 동반 상승하며 장을 마쳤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이 올해 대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는 소식에 채권 시장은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증시는 일단 반등하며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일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오십 점 육육 포인트, 영 점 일삼 퍼센트 오른 삼만 구천백육십구 점 오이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십사 점 육일 포인트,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오천사백칠십오 점 영구를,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백사십육 점 칠 포인트, 영 점 팔삼 퍼센트 뛴 만 칠천팔백칠십구 점 삼에 장을 마쳤습니다. 올해 하반기 첫 거래일을 뉴욕 증시는 상승세로 마감했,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연방공휴일인 미국의 독립기념일 사 일에 휴장하고 하루 전날 삼 일 조기 폐장, 현지 시간 오후 한 시 마감으로 인해 거래일이 삼 점 오 일로 단축됩니다. 이날 증시는 장 초반 미국의 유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피엠아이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미국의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과 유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사십팔 점 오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연합 인포맥스의 시장 컨센서스 사십구 점 이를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또한 지난 오월의 제조업 피엠아이가 사십팔 점 칠도 밑돌았습니다. 피엠아이는 오십 일 기준으로 업황 위축과 확장을 가늠합니다. 제조업 피엠아이는 오월에도 오십 일 하회하며 업황 위축을 시사했는데 유월에는 위축 정도가 더 강해졌습니다. 제조업 피엠아이가 위축 국면을 이어갔다는 소식이 나온 직후 주요 주가 지수는 순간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한때 낙폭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벌렸습니다. 제조업 피엠아이가 부진했음에도 미국의 국채금리가 오히려 상승폭을 확대하자 기술주 중심으로 투자 심리가 약해진 까닭입니다. 기술주는 채권금리가 오르면 매력도가 통상 낮아집니다. 하지만 오후로 접어들며 주가지수는 낙폭을 회복했고 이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채권 시장과 별개로 기업 실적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매수 심리를 자극한 것입니다. 트럼프가 올해 대선에서 바이든의 우위를 점했다는 분석이 나오지만 증시는 트럼프 리스크보단 낙관론에 일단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벨레어, 벨에어 인베스트먼트 어드바이저스의 케빈 필립 파트너는 인공지능은 또 다른 일시적인 유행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담고 있다고 본다며 에이아이는 기업의 생산성을 다시 점화하고 더 빠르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투자자문사 베이커 애비뉴 웰스 매니지먼트의 최고 전략가 킹립은 기술주 약세 흐름은 크게 눈에 띄지 않는다. 외려 가속화를 주장할 수 있다라면서도 오는 구월부터 대선 전까지 계절적 약세와 차익 실현 매물 등으로 인해 기술주 주가가 주춤할 수 있지만 현재 밸류에이션은 적정 수준이라고 평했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선 이날 테슬라 주가가 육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분기 차량 인도 판매 실적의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이 강해졌습니다. 테슬라는 오는 이 일 지난 이 분기 인도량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아마존도 나란히 주가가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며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엔비디아는 강보합으로 장을 끝냈고 브로드컴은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유비에스가 중국의 스마트폰 업체들의 시장 점유율 확대를 이유로 성장세가 제한될 것으로 우려하는 투자 의견을 냈지만 상승했습니다. 크루즈 운영사인 카니발과 로열 캐리비언은 허리케인 베릴이 사 등급 폭풍으로 가리-, 카리브 해안에 상륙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각각 오 점 사 퍼센트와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보잉은 이십 년 전 분사한 세계 최대 항공기 구조물 제조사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를 사십칠억 달러에 다시 인수하기로 했던 소식에 주가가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반려동물 용품업체 추이는 게임스탑 주가 폭등 사태로 유명세를 탄 밈주식 투자자 키스 길이 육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을 획득한 사실이 알려지자 개장, 개장 전 주가가 상승 무드를 탔으나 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이날 기술업종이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재료업종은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산업은 일 점 일 퍼센트, 부동산 업종도 영 점 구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이날 마감 무렵 오는 구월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확률은 육십오 점 삼 퍼센트로 반영됐습니다. 구월 동결 확률은 삼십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이이 포인트, 일 점 칠칠 퍼센트 내린 십이 점 이를 가리켰습니다.